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 횡성군 우천면에 왔습니다. 우천면 하면은 횡성에서는 가장 중앙이죠. 오늘은 이 주택이에요. 이 주택인데 참 단정하게 잘 지어진 집인데요. 이게 무슨 나무냐면은 엄나무예요. 하나 우리 조상들이 엄나무를 문턱에다 걸어 놓으면은 귀신이 안 들어온다고 그래서 종종 엄나무를 어, 문에다 걸어 놓으신 분들이 있죠. 예, 과일수도 있고요. 이 집이 참 내가 보기엔 단정하고 편안한 집입니다. 이렇게 소나무도 잘 가꿔져 있고요. 집도 아주 편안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잘 가꾸어진 집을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석등도 있네요. 소나무 있고 과일수 많고 적당한 상록수들이 있어 가지고 겨울에도 너무 삭막하진 않겠어요. 여긴 철쭉도 있고 야생화도 잘 심어놓고 주인이 정말 관리를 잘 하셨죠. 자, 잔디에도 잡풀이 하나 없습니다. 자, 차고 있고요. 잔디하고 또 잔디가 너무 많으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잡석도 잘 깔아 놓으시고 여러 가지로 배려가 많은 집입니다. 자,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옆에도 또 텃밭이 있더라고요. 장독대도 남양바지라 정남향이라 장독대도 있으니까 고추장이나 간장, 된장 숙성이 잘 되겠죠? 아주 장독대도 정갈합니다. 정말 정성 들여서 잘 갖고 놓은 집의 표시가 나죠. 여기는 창고입니다. 어, 옆에도 창고고 여기는 안에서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데예요. 이제는 한 바퀴를 돌아볼까요? 뒷곁에도 이렇게 간단한 창고도 있어 가지고 정말 생활 편리하게 해 놨고요. 자, 뒤에서 흔히들 보면은 전원주택에서 잘못하면 앞뒷집이 차이가 있으면 뒤에서 습기가 차게 돼 있죠. 근데 여기는 전혀 없습니다. 뒤도 뽀송뽀송하니 참 좋죠. 자, 여기는 보일러실, 기름 보일러고요. 여기도 창고로도 훌륭하겠죠? 여기는 화단이요. 넝쿨장미도 있고 야생화 가득입니다. 어, 이분께서 데크 관리도 참 잘하셨어요. 여기 야외 테이블도 여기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이쪽에 피크닉 테이블이 또 하나 있습니다. 폴딩 도어 설치해 가지고 파우더 룸을 설치하면 여기도 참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좀 답답할지는 몰라도 이 집은 이제 안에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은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화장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옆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 하나 충분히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가 좋, 좋거든요. 툭 터져 있으면서도 산이 빽 둘러싸여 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고 아늑한 집터입니다. 집터는 뭐니 뭐니 해도 편안한 게 최고죠.
완벽하게 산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을 받죠. 그런 느낌을 받는데 그렇다고 해서 바로 답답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관 넓고요. 신발장이 있고요. 어, 신발장이 이 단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있겠고 아래층도 신발장이 있고요. 어, 그래서 여섯 칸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 좋습니다. 들어오면서 화장실이 있고요. 좌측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앞에 view가 이렇고요. 앞이 툭 터져 가지고 시원하고 좋죠? 그리고 거실하고 거실 천정 굉장히 높습니다. 주방하고 일체형이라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아까 보셨죠? 여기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작은 방을 하나 만들어도 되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다용도실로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창고입니다. 아까 밖에서 문을 보셨죠? 여기 안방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안방에 화장실이 없었잖아요. 그러면은 이 벽면을 벽면을 뚫어가지고 경량철골은 그게 참 좋아요. 벽면을 뚫어가지고 화장실 하나 만들어도 전혀 손색이 없겠죠? 자, 안방 넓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개요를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현관이었거든요. 현관에 들어와서 좌측에 방이 하나 있었고요. 뒤에 보일러실이 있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었고 거실하고 주방하고 일체형이고요. 정면에 화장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었죠. 다용도실 안으로 들어가서 또 창고가 하나 있었잖아요. 창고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다용도실을 방으로 만들고 창고로 해도 되고, 아니면 다용도실에 화장실을 만들어도 되고, 여기 안방이거든요. 안방 옆에다가 화장실을 따로 하나 설치해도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변형이 가능하고 편리성을 추구했습니다. 오늘, 오늘 횡성군 우천면입니다. 어, 여기 우천면은 횡성에서 한 중앙이죠. 어, 횡성 아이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니까요. 수도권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되면 충분히 들어오겠죠. 전체 면적은요, 칠백팔십오 제곱미터, 이백삼십칠 점 오 평입니다. 근데 여기는 법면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내 땅을 그대로 다 찾아먹었죠. 건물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일일 날 준공된 거고요. 어, 경량철골로 지어졌습니다. 단열 참 잘 된 거고요. 칠십칠 점 육구 제곱미터입니다. 이십삼 점 오 평이네요. 그런데 이 물건 가격이 조금은 다른 데에 비해서 어, 저렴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워낙에 잘 된 겁니다. 이억 칠천이거든요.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 편안한 집을 차지하고 싶으신 분들, 전원생활 제대로 즐겨보실 분들은 이 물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저한테 일 초만 시간을 주실래요? 왜냐하면은 저희는 칭찬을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칭찬은 엄지척 눌러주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굉장히 많은 용기를 갖고 합니다. 구독 일 초만 주셔가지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